팔십오 과. 육십구 과와 칠십 과의 복습. 육십구. 나의 불만이 내 안에 있는 세상의 빛을 감춘다. 나의 불만은 나에게 존재하지 않는 것을 보여주며 내가 보고자 하는 것을 가린다. 이것을 인식하고 있거늘 내가 무슨 이유로 불만을 원하겠는가? 나의 불만은 나를 어둠 속에 가두고 빛을 감춘다. 불만과 빛은 함께 갈 수 없지만 빛과 비전은 결합되어야 내가 볼 수 있다. 보기 위해서는 불만을 내려놓아야 한다. 나는 보기를 원한다. 그리고 이것은 내가 성공할 수단이 될 것이다. 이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적용할 때 다음의 형식들을 사용할 수 있다. 나는 이것을 시각에 대한 장애물로 이용하지 않겠다. 세상의 빛은 이 모든 것을 비춰 물리칠 것이다. 나에게는 이것이 전혀 필요 없다. 나는 보고 싶다. 칠십. 나의 구원은 나로부터 온다. 나는 오늘 나의 구원이 어디에 있는지 인식하겠다. 나의 구원은 내 안에 있다. 그것의 근원이 내 안에 있기 때문이다. 나의 구원은 그 근원을 떠난 적이 없으며 따라서 나의 마음을 떠났을 리가 없다. 나는 구원을 나 자신의 밖에서 구하지 않겠다. 그것은 밖에서 찾아서 안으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다. 반대로 구원은 나의 내면에서 시작하여 그 너머로 뻗어나갈 것이다. 그리고 내가 보는 모든 것은 단지 내 안에서 스스로 빛나는 빛을 반영할 것이다.
이 아이디어를 보다 구체적으로 적용할 때 적당한 형식들은 다음과 같다. 이것이 유혹한다고 해서 나의 바깥으로 눈을 돌려 구원을 찾지는 않겠다. 이것 때문에 내 구원의 근원을 자각하지 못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것은 나에게서 구원을 제거할 힘이 없다.